놓고, 이렇게 탁 놓고, 요것도 탁 놓고. 야, 안경 다 같이 있어. 안경만 써, 안경만. 안경. 안경만 써.
가만히 앉아 있어요.
나도 연예인처럼 우리도 멋있게 하자. 알았지? 앞에 일렬로 다 서. 불 꺼. 일단은 불만 꺼봐. 불만 딱 끄고 다 껴. 그냥 껴. 끼고만 있어. 왜? 야, 빙고야. 왜 그 앞에서 저 뒤에 북을 칠 때 쓰라고. 이 눈구녕에 베는 게 없나 저게. 야, 이게 나도 연예인처럼 안경을 샀기는 샀는데 이게 잘못 산 것 같아. 야, 불 좀 켜봐. 이씨, 불 켜봐. 아니, 이거 조명 켜봐, 조명. 이 씨발 뭐 모기장도 아니고 지랄병하고 이게. <laughs> 이게 연예인처럼 난 시커먼 줄 알고 샀거든. 이게 모기장이냐 뭐 철조망이냐 지랄병 이게 보이지가 않아 사람들이. 누구 저 형님처럼 난 시커먼 줄 알고 샀거든. 이 씨발 이거 8개 샀는데 반품이 안 된대. 근데 야, 불 꺼봐. 불 끄면 이게 또 잘 샀다고 생각해. 깜깜할 때는. 자, 전수사 대가리 안경 불 켜. 이야, 이럴 때 박수 치는 거요. 이럴 때. 야, 이럴 때 볼 때는 잘 산 것 같아. 이럴 때는. 근데 이게 불이 들어오면 이게 불이 들어오면 이게 베리는 거예요. 모기장도 아니고. 야, 이번에는 나무꾼이라는 노래 있잖아. 그걸 가지고 우리 다 같이 나와서 난타를 한번 칠게요. 괜찮겠지요? 괜찮겠지요? 자, 다 같이 함성과 박수 음악 가자! 헤이! 좋다! 나는야 여러분의 사랑에 나무꾼 10번 찍어 안 넘어가면 100번 1000번도 찍을 수 있어. 내 옆에 당신만 있어주면 무엇이든 난 할 수 있어. 사랑이란 나무도 인생이란 나무도 행복이란 믿음의 나무도 한번 키워서 내 품에 안고 가 여러분 품에 안겨주고 싶어. 나는야 여러분의 사랑에 나무꾼 가자. 10번 찍어 안 넘어가면 100번 1000번도 찍을 수 있어. 내 옆에 당신만 있어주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 사랑이란 나무도 인생이란 나무도 행복이란 믿음의 나무도 멋있게 키워서 내 품에 안고 가 여러분 품에 안겨주고 싶어. 나는야 여러분의 사랑이 나무꾼 나는야 여러분의 사랑이 나무꾼 나무꾼. 앵콜? 애새끼를 잡아라 지랄하고. 아, 이거 끼니까 어지러워 뒤져버리겠네. 야, 앵콜. 야, 요거 이거 다 치워라. 이거 싹 다 치워봐. 야, 이왕이면은 듣기 좋게끔 다 같이 앵콜! 앵콜! 잘한다! 아이고, 잠깐만 있어봐봐요. 아이고, 그러면 다 흐름이 끊겼네, 지랄. 아, 요것도 싹 치워라. 요것도 싹 치우고 한 번만 더. 아유, 뭐 또 이런 것도 주고 그래요. 아이고, 형님 감사해요. 열심히 할게요. 연습 못 하려고 팔고 자빠졌냐, 너희들은 이 새끼들아. 아유, 바래. 아유, 일단 이거 꼽고 꼽을 때도 한 번만 더 하자, 한 번만. 왜냐면 내가 저것도 시키면 안 해. 여러분들이 도와줘야 돼. 여러분들이 다 같이 앵콜!
앵콜! 잘한다! 잘한다! 팔아주자! 야, 팔아준대. LED 가져와봐. 너 이리 나와, 그냥. 이거 다 너희들 쉬어. 우리가 이제 우리 마누라하고 나하고 이제 북장구 얼마나 잘 치는가. 진짜 TV 유튜브에서도 여러분들이 보셨을 거예요. 내가 있잖아. 나하고 나하고 요거 치워야 되겠어. 그지? 요거 치우자. 요거 멋있게 하려면은 넓게 써야 되잖아. 나하고 나하고 북장구를 한번 치자. 둘이서. 오케이? 오케이. 야, 니거는 이렇게 내가 이렇게 뒤에 내가 내줄게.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해줄게. 이렇게 해줄게.
아니, 옆으로 나란히 치자고? 아니, 응.
아, 힘들어, 돼지가. 이렇게 해야지 멋있지.
아니, 그래도 그렇지. 하늘 같은 서방님하고 예편내가 어떻게 나란히 일렬로 쓰냐. 옛말에 이런 말이 있잖아. 스승님의 그림자는 밟지도 말라는 말. 하늘 같은 서방님이니까 내가 니를 대우해줄게. 니는 앞에서 치고, 예편내는 서방님 그림자를 밟으면 안 되니까 나는 뒤에서 치고, 이렇게.
야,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그치.
아, 너는 뒤에서 치고.
그럼 그게 바로 이제는 정석인 거요. 어떻게 아녀자가 돼가지고 서방님하고 나란히 쓰겠어. 맞죠? 뒤에 쫄랑쫄랑 쫄랑쫄랑 따라가야지. 서방님을 받들어 모셔야 되거든.
서방님이니까.
그렇지.
야, 그러면은 이왕 뒤에서 치는 거 여기서 쳐, 그냥. 더 뒤에서 쳐.
아, 더 뒤에서 치라고?
더 뒤에서. 야, 무대 좀 치워줘. 더 뒤에서 쳐. 야, 이왕이면은 그림 그렇게 나와야지. 여기는 좁잖아.
그치.
여기서 쳐, 그래. 여기서 이렇게.
그래요. 차라리. 아우, 야, 이 새끼 대가리 똑똑하네. 잘 굴러가네.
나만 성냥이 바뀌었다.
역시 대구박이 크니까 들어간 게 많아가지고 그래요. 나는 대가리가 작아가지고 들은 게 쬐게밖에 안 돼갖고 이 새끼만큼은 못 들어가네. 그럼 그렇게 가면 돼요?
요렇게 가자, 요걸로. 오케이.
그럼 음악은 뭘로 갈까?
음악은 좀 신나는 거.
신나는 걸로 뭘?
잘못된 만남.
잘못된 만남. 거기 이제 난타 2로 고객지정곡 6번.
난타로 들어가.
6번으로 들어가서 난타 2 들어가면 잘못된 만남.
난타로 들어가.
작업할까?
그냥 난타에 있어. 그냥 난타에.
그냥 난타에 있다. 그냥 난타. 아우, 멋있어. 야, 이럴 때는 우리 여러분들이 중간 박수를 한번 때려줘야지. 그럼.
자, 됐어.
됐어.
이제 준비됐어?
나는 뒤에서, 앞에서.
야, 그래도 일단 치기는 치는데 어르신들한테 대구박은 조아리고 시작을 해야지.
아, 그래.
그치?
그래, 알았어.
응.
차렷. 대가리 박어. 인사. 가자. 서양차. 대가리 박어. 뒤로 돌아. 대가리 박어. 이거 사이즈가 이상하네. 가자. Let's go. 올려. 빠르게. 빠르게. 잘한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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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다 같이 함성아 박수!
에이!
힘들어.
호흡이 안 돼.
호흡이 안 돼. 근데 있잖아, 기다려봐. 내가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나 이거 열심히 막 치는데 저 뒤에는 왜 비웃어?
뭐가 궁금한데? 아니, 너무 잘 치니까 박수 쳐주느라고 그래야.
그러면서 자꾸 나보고 자꾸 이래잖아, 뒤에 보라고.
왜 이랬는데?
근데 뒤에를 내가 아무리 봐도 앞에서 들었을 때는 장구 소리가 하나도 안 들렸거든. 내가
아니야, 그런 소리 하지 마라. 나 열심히 쳤어.
물어보자.
물어봐봐.
우리 꽃분이 품바가 열심히 뒤에서 장구를 쳤어요? 야, 아니래잖아, 지랄하고.
내가 언제 안 쳐? 언제 안 쳐? 쳤잖아. 야!
그러면은 뒤에서 장구를 안 쳤다고 생각하신 분들만 박수! 거봐, 지랄병하고 다 안 쳤대잖아.
짜고치기 하는 고스톱도 아니고 네가 뒤 쳐다봤을 때 나 어떻게 하고 있었냐?
그러면 하나 더. 내가 칠 때는 안 치고 내가 볼 때만 쳤다고 생각하신 분들 박수! 이미 뽕이다.
야,
내가 맞아. 내가 대가리를 잘못 썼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고 치는 게 아니라 이걸 이렇게 쳤어야 되네. 아우, 대가리가 나빠 내가.
이제서 대가리가 돌아가네.
지랄. 어떻게 잘했어요? 재밌지요? 한 번 더 할까? 이번엔 바꿔서 여기 앞으로 가고 내가 뒤로 가고. 보고 싶다. 다 같이 함성과 박수!
야, 끝내준다 반응. 야, 그러면은
근데 내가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지금 제가 아까도 여기 뒤에 횡성 횡성 경찰서에서 서장님이 나오셨어요. 서장님이 나오셔가지고 지금 이 행사장에서 여러분들이 구경하시는 건 좋은데 소지품은 자기 거는 자기가 관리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지갑이 뒷주머니에 있으신 분들, 그리고 가방을 매실 때 뒤로는 절대 매지 말라고 하십니다. 지갑 같은 경우에는 앞 주머니에 넣으시고 가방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매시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혹시나 모르니까 혹시 지갑이 있나 없나 확인을 한번 해보세요. 혹시나 아까도 누가 지갑을 한 분 분실을 했대요. 지갑이 있나 없나 한번 확인하시면서 있으신 분들은 3,000원씩 꺼낸다 실시.
아니, 잃어버릴 땐 잃어버리더라도 3,000원은 남기고 잃어버려야 될 거 아니야.
엿먹고 가자. 엿값은 남겨놓고 잊어버려야지.
그렇지. 그럼.
괜히 엿값까지 싹 홀라당 털리면은 우리만 엿됩니다. 그러니까 3,000원씩 꺼낸다 실시. 엿먹고 가자. 열심히 한다. 잘한다 생각하시면은 하나씩 좀 팔아주세요. 바로 이어서 다음 공연자 나와서 이제 불쇼도 한번 하고 멋진 공연까지 한번 올려드릴게요. 음악 가자! Let's go! 돌아 돌아!
한날이 얼씨구 만나봅시다.
얼마나 돌아라 공기야!
동물의 여러분 고기만 하나 공나라 인생이 살면 기쁘면 살아 에야로야로야야 아리아리 얼씨구 멋스러지게 흔들어 봅시다.
헤이!
딸랑딸랑 방울뱀이 다가옵니다. 거기를 보고서 다가옵니다. 당신을 만나서 반갑게 강아지처럼 팍팍 물어버렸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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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예!
걸치고 좋아 좋아. 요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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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원숭이 나무 위에 올라가 꼬리를 흔들리며 앉아서 유불내집하며 원숭이는 이집하며 춤추며 잘 노래.
음악 줄여봐봐. 음악 줄여봐봐.
Monkey monkey magic monkey magic monkey monkey magic monkey.
음악 줄여봐. 음악 줄여봐. 음악 줄여봐. 음악 다 줄여봐. 나 춤추는 거 찾아보지 말고 돈 끄네. 나 춤추는 거 신경 쓰지 말고 돈 끄네. 야 저기 엿줘라! 아사! 우리야!
좋다 좋아 좋아 오케이.
좋아! 아사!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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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잘 들어간다.
이 궁자당자
잘하자. 아사!
당신 나를 알아준다면 방심하지 말아요. 허너 허너 화를 내면 집에 갈지도 몰라. 한날이 화가 나서 나는 지금 당신 옆에 있어.
저기도 엿줘라!
나는 지금 생각하고 있어. 내가 만약 화발을 낸다면
음악 줄여봐. 야 이것들은 왜 몰려댕기고 지랄병들이여. 흩어져서 팔아라 좀! 왜 쫓아다니고 지랄병이냐 너희들.
가자! 짜라짜 공작 짜라짜 공작.
아싸라비야 좋아 좋아 아싸라비야 좋아 좋아 아싸라비야 아싸라비야 건너라. 오늘도 신나게 학교에 가보자. 가방을 둘러매고 랄랄라 신나게 하이를 굴러건널 신나게
시에바, 시에바. 시에바씨, 나 쳐다보지 말고 돈 끄네. 돈 끄네. 나 멍하게 쳐다보지 말고. 가자!
오늘도 신나게 학교에 가보자. 가방을 둘러매고 랄랄라 신나게 하이를 굴러건널 신나게 하이를 굴러건널 가방도 챙기고 도시락도 챙기고 예.
헤이!
버스 정류장에 많은 학생들 밥이 부족해.
시에바, 시에바, 시에바. 빙구야, 너는 저 뒷구녕을 연미게라. 앞구녕은 나중에 팔아도 된다. 다른 사람이 팔아도 된다. 뒷구녕에서 팔아라. 뒷구녕.
도시락도 챙겨라.
어? 가자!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얼씨구 좋아 좋아 미쳐 좋아 요시야.
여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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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시. 그리고 팔구야, 너는 좀 팔아라. 지랄병하고 계속 뛰어다니지 말고. 아, 두 개 팔았어? 아, 두 바구니 팔았어? 그리고 시에바, 시에바, 시에바. 팔구야, 좀 팔을 때 웃으면서 팔아. 인상 쓰지 말고. 그리고 있잖아, 팔구야. 이거 바구니 줘봐. 바구니 줘봐. 팔구야, 나를 봐봐. 나를 봐봐. 음악이 나오잖아. 음악이 나온다면은 저기서 엿을 팔잖아. 좀 웃으면서 이렇게 댕겨. 네가 깡패냐? 이지랄하고 댕기게? 네가 깡패야, 이 새끼야? 웃으면서 댕겨야지, 지랄 병하고. 가자!
어서 다가옵니다.